오늘은 오래간만에 나들이 가네요. 한동안 날씨도 춥고 코로나도 걸려서 조용히 격리 생활을 했습니다. 오랜만에 게살국수도 너무 땡기고 서호에 봄바람 쐬러 갑니다. 이 앞에 보이는 고가는 아직 개통 전인 하노이 지하철 3호선입니다. 2023년 개통이라는데 매번 미뤄주는 경우가 많아서 언제일지는 모르겠네요. 도착했습니다. 전에 있던 곳에서 건너편 큰 건물로 자리를 옮겼네요. 아마도 돈을 많이 버셔서 건물을 새로 사신 듯합니다. 점심시간이 좀 지나서 갔는데도 아직 사람들이 많네요. 게살국수는 여기가 제일 맛있는 것 같습니다. 달달하면서 고소한 게살 국물이 정말 예술입니다. 새우 치즈구이, 무슨 설명이 더 필요하겠습니까? 보통 베트남 음식들은 호불호가 좀 갈리는데 여긴 거의 다 좋아하시더라고요. 밥을 먹고 서호로 이동합니다. 저 앞에 하노이 바딘 광장과 호치민 묘소가 보이네요. 오늘도 젊은 베트남 청년들이 드라이브 나왔나 보네요. 언제나 서호에는 데이트하는 커플들이 많습니다. 어린 친구들이라 헤어스타일 망가질까봐 헬멧을 잘 안 쓰는 것 같습니다. 오늘 날씨 되게 좋네. Anh thì lâu mà nhưng mà chưa bao giờ vào đây. Hôm nay là ngày đầu tiên.
저는 처음
Bình thường đi Highland.
하는 커피?
Ừ, Highland만 갔었어. Kính quá mà.
어, 오랜만에 샀어요. 아마 안 좋아요.
샀어요. <laughs>
뭐 시켰어?
Nước ép cam dứa.
주스? 오렌지 주스?
Uống cái này thì <laughs> đẹp da.
Kéo tóc của em thì trong Hàn Quốc gọi là 똥머리,
Tông mò đấy.
똥머리.
Tông mò đấy.
아,
Bài á.
똑끝? Hiểu không?
몰라요.
똑끝? <laughs> 이게 똥처럼 <laughs> 생겼다고 한국에서는 보통 그렇게 많이 불러. 근데 유행하는 스타일이야. 좋은 거야. 귀엽잖아.
오늘도 평화로운 하노이 길을 헤치고 돌아갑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